경기도 중서부에 위치한 시흥은 인천, 광명, 안산 등 수도권 주요 도시들에 둘러싸여 있는 수도권을 대표하는 도시입니다. 우리나라 삼 대 중소기업 산업단지로 꼽히는 시화국가산업단지가 있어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는데요. 이 투박한 도시 시흥에 문화로 되살아난 공간이 있습니다. 공간의 재탄생, 오늘은 일상을 깨우는 색다른 문화 공간으로 떠나봅니다.
창공만이 가진 어떤 이 유니크함을 자아내는 공간이기에 이 공간을 다시 찾게 되고, 그리고 이 공간을 또 와서 또 뭔가 새로운 프로그램을 한대. 그리고 이 공간에 오면 또 이것과 이것과 같은 다양한 경험들이 또 있대라고 하면서 이 분위기 특유의 모든 것들이 함께 자아내지면서 많은 분들이 방문을 계속 이어주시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공간은 사람을 이끌고 머물게 하고 느끼게 합니다. 또한 그 속에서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며 이야기도 나누는데요. 이처럼 공간은 만남을 통해 또 다른 세계가 되며 새로운 문화가 되기도 합니다.
저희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근로자분들과 시민분들과 함께 이곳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고 더 즐겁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계속 수요조사해서 문화 프로그램을 확대할 예정이고요. 직장인 밴드 그리고 댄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지속 지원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한 해 동안 해왔던 프로그램들을 또 십일월 정도에 결과 공유의 형식으로 전시도 하고 공연도 하면서 계속 지속 지원할 계획입니다.
단순한 문화 공간 이상, 지역 주민과 근로자들을 위한 안식처이자 그 이름처럼 넓은 세상에 드러내고 싶은 문화발전소 창공. 시대와 공감하고 이웃과 상생하는 진정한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.